자, 우리 함수 배웠죠? 예. 근데 함수 한 가지만 우리 하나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예. 자, 제가 실습을 위해서 이걸 다 지울게요. 자, 함수 한번 만들어 볼게요. Function 이렇게 키워드를 쓰면 함수를 만드는 거죠. 예. 여기에 함수 이름을 주어주는데 저 hello라는 함수를 만들고요. 여기에 name이라는 파라미터를 쓰고, 자, 이제 name이라는 파라미터를 가지고 뭔가를 할 수 있죠. 자, console 점 log 하면 뭐가 돼요? 요 밑에 창에, 이 콘솔 창에 무언가가 찍힐 거예요. 자, 뭘 찍어 볼까요? name 한번 찍어 보죠. 잘 찍히나? 자, 이렇게 됐어요. 자, 다음에 그럼 이제 함수를 사용해 볼게요. hello 하고 이제 인자를 넣어주죠. 뭘 넣어줄까요? 이름 뭐라고 할까요? 봉 합시다. 봉. Hello 봉. 자, 봉 넣습니다. 그럼 뭐가 될까요? 여기 뭐가 나올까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짠. 자, 봉 나왔어요. 자, 되죠? 네, 이렇게 실행이 잘 됩니다. 자, 지금 하려고 하는 본론은 이게 아니고 이걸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return이라는 걸 좀 배워볼 거예요. 반환한다. 자, 여기다가 return이라는 키워드가 있어요. 이 키워드를 사용하면 이 함수가 어떤 이 return 값, 여기에 써주는 값을 return하게 돼요. 그러니까 나한테 준다는 얘기예요. 네, 던져준다. 그럼 보통 이렇게 return 되는 값들을 뭐 변수에 받던가 어디에 찍거나 하게 되겠죠? 자, 이 return 값은 뭘로 받을까요? 문장으로 받읍시다. Hello, 안녕. 한글로 쓸까요? 예, 이번에 한글로 쓰죠. 안녕. 그 다음에 name으로 받았죠? Name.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세미콜론. 자, 됐죠? 자, 그러면은 이거 실행해도 뭐 아무런 거 없죠? 네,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요거는 이제 안녕 봉을 그냥 던져주고 반환하고 그냥 끝나버린 거죠. 그러면 이렇게 던져준 걸 변수로 받아봅시다. let a라고 합시다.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자, 그러면 a라고 받았죠? 그러면 이제 요걸 한번 또 찍어 볼까요? console.log a 하면 a의 변수가 찍힐 거예요. 네. 됐나요? 네. A의 변수가 이렇게 해서 찍힐 겁니다. 자, 눌러 볼게요. 됐죠? 자, 보세요. 여기 맨 처음에 봉은 이 봉입니다. 여기 찍힌 거. 그 다음에 안녕봉은 왜 나온 걸까요?
자, hello 봉 요걸 실행하니까 반환값이 있어요. return이 있어요. 그러면 안녕 봉을 어디에? A에 던져준 겁니다. A는 거기에 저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안녕 봉을. 그리고 우리는 안녕 봉을 찍은 거죠. 됐나요? 예. 아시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요거 하나만 또 볼게요. 요거 지워볼까요? 컨트롤 X 하면 지워지죠? 그거를 여기다 밑으로 딱 붙여보면 노란 줄이 왜 갔냐? 아, 왜 간 이유가 있을 거예요. <laughs> 왜 갔냐고 제가 말하면 안 되죠. 자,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어? 아까는 이 console log 이거 봉 나와야 되는데 봉이 안 나오죠. 그쵸? 봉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죠. 노란색이 됐죠? 그쵸? After return, 아, 있어야 할 것이 없어요. 콘솔이 이 return 다음에 나왔다고 얘가 노란색으로 경고하고 있어요. 너한테. 야, 너 이거 return 다음에 쓰면 어떡하냐. 무슨 말이냐? return이 나오면 함수에서 return 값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함수는 더 이상 실행하지 않고 그냥 끝납니다. 그러니까 hello 이 함수는 여기까지만 실행이 되는 거였어요. 여기서부터는 무엇을 써도 실행이 되지 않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네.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은 필요 없는 문장이다. 됐나요? 네, 되셨죠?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 번만 더 볼게요. 이제 실습 한번 해봅시다. p5.js 한번 볼게요. 거기에 랜덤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랜덤이라는 함수가 있는데 요거를 실행하면 에러가 날 겁니다. 왜냐면 이 랜덤이라는 함수는 자바스크립트의 기본적인 함수가 아니죠. p5.js에 들어있는 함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실행하면 안 되고 우리 p5.js가 실행할 그 setup이라는 함수 있었죠? 이 안에서 실행하면 넣어주면 제대로 작동이 될 거예요. 랜덤이라는 함수도 function이나 setup이나 draw에서 볼게요. 랜덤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랜덤이라는 함수 인자 없으면 무슨 뜻이냐? 0에서 1까지, 0에서 1까지 있죠? 뭐 5, 3, 뭐 3.2 소수도 됩니다. 그런 난수, 난수가 뭘까요? 무작위수, 랜덤한 수, 그거를 하나를 반환합니다. 던져줍니다. 그러니까 return 얼마 이렇게 해서 던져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거를 변수로 받읍시다. X라고 받읍시다. 의미 없는 이름으로 할게요. 그냥. 자, x로 받았죠? 그러면은 이 x에는 뭐가 담겨요? 어떤 숫자? 0에서 1까지의 난수가 일로 들어갑니다. 어떤 임의의 수가. 그거를 찍어볼게요. console.log하고 x 하면 찍힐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왜 하는 거죠? 아, 이 함수는 뭔가를 반환하는 return이라는 게 있는 함수다, 이런 것처럼. 자, 볼게요. 자, return이 있었다면 x에 뭐가 담겼고 찍히겠죠, 여기에?
그렇죠. 이거 보세요. 0.9697 찍혔죠? 요거. 네. 다음 실행 누르면 아마 다른 숫자가 찍힐 겁니다. 0.11, 그러니까 0에서 1 사이에 있는 어떤 수가 막 찍히고 있어요. 누를 때마다. 되셨죠? 예, 이렇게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